최근 지역 가을 축제 소식이 잇따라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천에서는 3년 만에 에어쇼 행사가 열리는데요.
인기 프로그램의 경우 이미 신청 경쟁이 치열한데 사천시는 많은 방문객에 대비해 세부 점검에 나섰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공군 블랙이글스의 화려한 곡예 비행과 각종 항공기 체험으로 인기가 높은 사천 에어쇼. 그동안 코로나19 장기화로 열리지 못했는데 이번 달 20일 약 3년 만에 다시 개최됩니다. 사천시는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부서별 세부 추진계획 보고회를 열고 점검 사항을 공유했습니다. 먼저 올해 행사에서는 새로운 항공기들이 방문객들에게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카이의 소형 무장헬기와 KF-21을 비롯한 최신예 항공기들이 행사에 참여합니다.
카이의 소형 무장 헬기인 LAH가 처음으로 기동시범을 선보이겠습니다. 48개 기종 111대가, 항공무장 및 방공무기 등은 5종 31점이 전시되겠습니다.
주요 콘텐츠 가운데 하나인 비행 체험 행사는 벌써 경쟁이 치열합니다. 전체 1,800여 명을 대상으로 체험이 진행될 예정인데 신청은 16,000건에 이르렀습니다. 체험 기종별 평균 경쟁률은 12대 1이고 특히 헬기 비행 체험은 23대 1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사천시는 에어쇼 방문객이 많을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교통 편의를 마련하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7천여 대 규모의 임시주차장을 확보했고 셔틀버스 노선 15개도 운영할 방침입니다.
원활한 교통 흐름 유도를 위해 민원교통과, 에어쇼 사무국, 공군 에어쇼 기획실, 그리고 사천경찰서와 셔틀버스 업체 대표가 합동으로 교통종합상황실을 운영하여 교통 관련 문제에 대해서 종합 대응하고.
사천시는 같은 시기 지역 가을 축제가 잇따라 열리는 만큼 이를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해 방문객 동향과 개선 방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예정입니다.
진주도 그렇고 지금 가을 축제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좀 주말을 이용해서 한번 우리가 그 관람객을 한번 방문해 가지고 우리도 행사장의 어떤 이런 부분에 뭐 부족한 점, 필요한 부분이 어떤 곳인지.
오는 20일부터 23일까지 열리는 사천 에어쇼. 사천 대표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지자체와 유관기관들의 움직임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SCS 허준원입니다.